검찰은 정의와 죄의 무게를 재는 저울입니다. 언제나 틀리는 저울도 쓸모없지만 더러 맞고 더러 틀리는 저울 역시 믿을 수 없기에 쓸모가 없습니다. 막강한 검찰권을 검찰에 부여한 주권자는 지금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검찰권을 감당할 자격이 있는가? 우리는 이제 대답을 해야 합니다. 특정인과 특정 집단에 대한 표적 수사가 거침없이 자행되었고 특정인과 특정 집단에 대한 봐주기가 노골적으로 자행된 것 역시 사실입니다. 사실을 직시해야 진단을 제대로 할 수 있고 진단이 제대로 되어야 적절한 처방을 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이 수년간 지켜보았던 표적 수사와 선택적 수사, 제식구 감싸기 위한 봐주기 수사를 이제 인정합시다. 우리는 범행을 부인하는 피의자에게 반성하지 않는다고 엄히 꾸짖어 왔습니다. 우리가 계속 잘못을 부인한다면 국민 역시 검찰을 엄히 꾸짖지 않겠습니까? 검찰의 변화는, 검찰의 내일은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변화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비로소 시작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여기서 그 변화를 이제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앞장서서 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갑시다.